안녕하세요. 굿모닝 다육앤 화초입니다. 오늘 모듬 심기 두 종류 분갈이를 했는데요. 해놓고 나니까 영상이 너무 이쁘게 나오네요. 그래서 제가 소개를 해드리면 이쪽에 모듬 심기 한 친구들은 제가 키우던 은행목 하나 하고요. 이 친구가 은행목, 여기는 유접곡인데요. 유접곡은 저희 집 와서 많이 컸는데 좀 햇빛을 많이 못 봐가지고 예리예리 하고요. 또 이쪽에 은행목은 새로 합식하기 위해서 희성하고 같이 이렇게 네 종류를 합식을 했고요. 조금 전에 저희 이피디님이 그동안에 몸이 조금 안 좋아가지고 병원에 있다가 퇴원을 해가지고 저 이거 이제 영상을 찍어 준 거거든요. 근데 찍다가 이피디 인사 끝나고 나서 영상이 잘렸어요. 그래서 지금 이제 완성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까 아니면은 분갈이 영상을 먼저 보여드릴까 하다가 지금 완성 영상을 일단 보여드리고요. 그 분갈이 하다 잘린 영상은 이 뒤에 제가 다시 영상을 올리겠습니다. 왜냐하면 저희 이피디가 오랜만에 인사하는 영상이 들어있어 가지고 그 분갈이 영상을 안 올릴 수가 없어 가지고 완성 영상 그 다음에 뒤에 내일쯤 해서 올리도록 하고요. 제가 이제 저쪽에 보시면 분갈이 한다고 막 늘어놓고 지금 이렇게 해서 분갈이 할 때 이쪽 영상은 제가 잘 안 찍습니다. 아직도 분갈이 안 한 거 막 안 치운 거들어 여기서 분갈이를 해서 제가 이쪽으로 유접곡을 옮기면서 영상이 잘린 거예요. 이렇게. 그래서 분갈이 영상은 이피디 인사말이 있기 때문에 다음에 꼭 제가 영상을 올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지금 이제 요 영상 하나 더 설명을 해드리고요. 은행목, 유접곡 2개, 희성, 그리고 중간에 에그돌하고 제가 작은 흰돌이 이제 다 떨어져서 돌 장식을 안 한다고 하다가 또 허전하고 그래서 다시 아무래도 모듬이니까 중간에 빈 부분이 좀 허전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에그돌하고 큰 돌 집에 마침 있어가지고 이렇게 올려줬는데 이거 제가 찍고 나서 보니까 굉장히 이쁘게 나오더라고요. 동그란 화분에 네 가지 이렇게 합식 모듬 심기 한 게 영상 올라가면 굉장히 이쁘게 나올 것 같아요. 그리고 어제 제가 유리 그 화채 볼에 배수구멍 없는 볼에 하나 영상 올렸잖아요. 펜던스. 그런데 제가 한 가지가 좀 예쁘다 생각하면 그 같은 종류를 계속 이렇게 사오고 그런 습관이 있어요. 근데 어제 펜던스 2개 올렸는데 저쪽 모듬 심기에 또 하나 있거든요. 그럼 4개를 샀다는 얘기인데 이게 또 하나가 혼자 이렇게 독립되어 갖고 심어져 있는 걸 제가 그것도 플라스틱 화분이라 여기 유리볼에 다시 옮겨 이렇게 모듬 심기를 했습니다. 이 유리볼은 저희 집 화채 볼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오랫동안 안 쓰고 싱크대 저 안에 찬장 안에 있길래 이제 이렇게 다육이 화분으로 사용을 했고요. 여기 앞에 이 친구는 제가 전에 저 유튜브 하시는 분이 영상이 이 친구 이름 없이 올라왔는데 제가 우각이라고 말씀을 드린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름을 알고 보니까 이 친구가 우각이 아니더라고요. 용인 제가 농장에 갔을 때 똑같은 게 있어가지고 보니까 이 친구 이름이 우각, 아니, 아, 소우각이에요. 소우각. 제가 이 이름을 뭐라고 올렸더라? 지금 올린 이름이 생각이 갑자기 또 안 나네요. 이름이 소우각. 이 친구 이름이. 근데 내가 이름을 틀리게 알려드려가지고 그때 잘못 알려드린 거 소우각으로 정정을 하겠습니다. 참사랑 정원님께서 올린 그게 비슷하게 생긴 게 올라와 있던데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고요. 소뿔처럼 생겼다 그래갖고 소우각 우리 집 와서 많이 컸고요. 이 초록인데 엄청 잘 자라기는 해요. 그리고 뒤에 펜던스 하나 더, 다 우리 집에는 물 안 들인 전부 초록이들이에요. 집이 일조량이 엄청 부족해가지고. 그리고 저희는 아파트처럼 아파트가 아니기 때문에 베란다가 중간에 벽으로 막혀 있어가지고 햇빛이 더 차단돼서 들어오더라고요. 반은 막혀 있고 위쪽으로만 창문이 있어가지고 전체 다 베란다처럼 창문 같으면 내놓으면은 좀 그래도 물이 들 건데 집 구조가 그렇게 생겨가지고 밖에 노지에 내놓지 않으면은 물이 거의 안 들고 그러네요. 그래서 유리볼에 배수구멍 없는 유리볼에 물은 이제 물을 주면은 이 투명 용기는 밑에 물 흐르는 게 보이잖아요. 그래서 아주 밑에까지 주면 환기 안 되면은 흙이 안 마르면은 다육이 심은 게 물를 수 있기 때문에 한 요렇게 물이 반쯤 내려올 정도로만 그렇게 조절해서 주면 되겠고요. 또 이 친구도 빈 공간이 많아가지고 저렇게 빈 공간은 돌로 이렇게 채워줬습니다. 한 번 더 보시고요. 제가 이렇게 이제 나이트 근무하고 바로 와서 자고 그 다음에 일 나가고 이래야 되는데 저 오면은 이 다육이들을 못 잊어가지고 계속 이 다육이들 만지작거리다가 다육이들 분갈이하고 이렇게 하다가 늦게 잠자고 가면 또 저녁에 밤에 잘 때 막 졸리고 그렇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제 채널에 찾아오셔가지고 댓글 주시고 그거 확인하고, 그래서 이제 조금 이따 이제 영상 끝나고 저는 쉬러 들어갈 거고요.
오늘 영상 모듬 심기, 저는 거의 모듬 심기 많이 합니다. 혼자 있는 애들은 저가 자리가 많이 차지해 가지고요. 가지수가 많기 때문에 거의 이렇게 합식을 많이 대부분 해서 영상을 올렸고요. 저희 집 있는 관엽식물도 거의 합식이 많습니다. 아주 큰 화초 아니면 작은 화초들은 다 거의 합식해서 그렇게 키우고 있거든요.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좋은 일만 가득 있기를 바랄게요. 여러분 그러면 안녕히 계세요.